자, 이번에 진행해본 템 세팅은 140억 카이저 대리 템 세팅입니다. 진행기간은 6월 초부터 약 2주가량 진행되었으며 본주님의 계정은 저렴한 매물이 뜬금없이 슉슉 튀어나와서 정말 좋은 가성비로 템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카이저는 특히 보공 효율이 좋은 직업군이라 보공과 방무도 팍팍 챙겨왔으니 영상 재밌게 보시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한 분씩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악공 0799 윗잠 15% 실버 블라썸 링, 고피아 반지 9포의 all stat 5에 additional 10, 9에 10 고피아 반지. 텐의 원정대 반지는 그냥 일반적으로 1짝밖에 안 돼있고요. 9%. 주얼링 윗잠 15%. 성배 추업 104급. 카운목 추업 44에 알작에 9퍼에 13. 토드가 굉장히 잘 됐네요. 9퍼에 13에 힘 6까지. 메커 추업 94 윗장 9퍼에 아랫장 한 줄. 무기는 맨 마지막에 보도록 하고요. 탈벨 사성 탈벨입니다. 추업은 66급 윗장 9%의 사성 에픽 탈벨. 뚝배기 같은 경우 굉장히 저렴해서 바로 들고 왔죠. 추업 116에 05, 추업이 굉장히 미쳤고 30완작에 윗점 21%의 아랫장 2줄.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너무 싸서 바로 구매해왔습니다. 은결 같은 경우에는 악공작하고 추업 95에 15% 토드했고요. 아쿠아틱은 임시용이죠. 블림 맡기기 전에 임시용 치고는 굉장히 좋네요. 추업 96에 윗장 9%. 상의 추업 116급 30% 완작이고요. 윗장 9%에 아랫장 한 줄. 추업이 굉장히 좋네요. 추업 96 30 완작, 윗장 12%에 아랫장 한 줄. 신발 추업 104급 30 완작이고요. 윗장 9%에 아랫장 1.5줄. 데알시두스 추업 94급 악공작 했고요. 9%에 10 토드했습니다. 견장 같은 경우에 일반적인 9% 견장이고요. 놀궁온 03 붙었네요. 글러브 추업 101급 30% 완작이고요. 윗장 9%에 아랫장 1.25줄. 망토 추업 95급 30% 완작, 윗장 9%에 아랫장 한 줄 17성 30% 완작 망토. 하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옛날 하트죠. 페어리 하트 12%에 030. 자, 이제 무보행을 보면 되겠죠. 무기 같은 경우 2추업 힘추 61이고요. 15% 완작 18성 윗장 보보공에 아랫장 공 한 줄. 18성 15% 완작 보보공 무기. 무기가 18성이죠. 게다가 보보공. 카이저는 보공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보조 같은 경우에는 카이저는 보조가 교환 불가고 엠블렘이 교환 가능이죠. 본주님이 보보크 땡겨 놓으신 거에 보보공을 더했습니다. 그래서 보공 4줄에 여기서 방무 한 줄에 방공댐. 완벽한 3줄에 매물이 없기도 하고 2.5줄 매물이 굉장히 저렴해서 2.5줄에 방공댐에 에디 공 한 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보공 4줄에 방무 한 줄 이렇게 되겠습니다. 일단 설치기 2개만 깔아주고 바로 그냥 소환할게요. F3 bind 넣고, morph 게이지가 부족하다는데 그럼 이걸로 변신해. 한번 최대한 잡아볼게요. 용사 깔고. 야, 얘가 근데 몸뚱이가 커서 안 맞을 것도 맞는 거 아니야? 아, 지금 그런 거 써야 되는데. 근데 2번은 아, 위로서를 안 켰구나. 5번은 일단 뒤늦게라도 켰습니다. 일단은 제가 스킬을 몰라서 그냥 기본적인 스킬만 쓰고 있거든요. 이 키 누르면 텔포가 나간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꼬리 피할 때 좋겠네요. 근데 변신 끝났어요. 현타 왔습니다. 이거 어떡합니까?